오늘은 인건이 네가 이제 뭐 인테리어 전반적으로 다 순번을 다 안다 이거지. 그리고 뭐 목공도 그렇고 뭐 일반 조그만한 전기, 뭐 타일 이런 것들 다 데모도를 해봤잖아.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아직 못한 상황이거든.
네네.
그게 뭐냐면 이제 미팅도 해야 되고 견적도 내야 되고, 그리고 견적을 내려면 자재 산출이 돼야 돼.
네.
자재 산출이 돼야 어느 정도의 품도 나오는 거고.
음,
그러니까 이제 견적을 보려면 자재 산출이 무조건 필요한데 어느 정도는 알아둬야 나중에 네가 일을 하면서도 사장님 여기 몇 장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누구 보고 형 이거 몇 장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답들이 나오거든. 근데 대충 하나 둘 셋 이런 분들도 있어.
네, 네, 네.
물론 그것도 세월의 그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거짓 맞긴 해. 그래도 높이 와이드만 있으면 그래도 측정이 될 수 있을 만한 자기만의 계산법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네.
그거 한번 알려줘 보자.
네.
우리가 여기 공사를 한 현장이잖아. 지금 여기 우리가 이 싱크 하부장을 없앨 거야.
네.
근데 이 타일을 떼고 도장을 해서 깨끗하게 마무리하는 것보다 석고로 덮는 게 더 빨라.
네.
그리고 비용도 절감이 되고, 그리고 현장이 넓어서 이쪽 공간은 벽이 좀 더 나와도 이 현장에 큰 무리가 없다.
음, 네. 음,
그래서 이걸 덮는 걸로 결정을 했어.
네.
그러면 지금 제일 먼저 뭐가 필요하겠어?
네.
높이하고 와이드가 필요하겠지.
네.
그럼 지금 높이가 몇이냐면 2500이야.
2000.
그리고 길이 와이드 2720.
네.
자, 지금 높이하고 와이드가 나왔어.
네.
요걸로 토대로 석고가 몇 장 필요할까?
음,
그걸 한번 계산해봐.
제가요.
네가 해야지 누가 하는 거야.
<laughs> 갑자기요?
<laughs> 석고 계산법. 자, 석고가 몇 헤베야?
네. 900에 1800.
900에 1800이 몇 헤베야?
모르겠는데.
모르겠지.
네.
가르쳐줄게.
네.
자, 계산기.
아, 저 이거 잘 못 써가지고 핸드폰으로 할게요.
핸드폰으로 하는 건 상관없는데 계산기 쓰는 법도 알아야 된다.
알겠습니다.
일단 치워놓고 나중에 계산기 하는 법도 배우자.
네.
계산해봐. 자, 곱하기 해봐.
곱하기.
곱하기를 해보라고. 두 개를.
두 개를요?
두 개를 곱해. 그래야 헤베가 나올 거 아니야. 이.
아, 900에 1800을요? 아, 네.
<laughs> 헤베는 가로 곱하기 세로.
아, 그럼 900에 1800. 네.
그럼 몇이야? 못 읽겠지.
네.
점 앞에 있는 게 1이 1헤베야. 그러면 1.62 헤베라는 거야.
아, 1.6.
1.62. 그럼 1.62 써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시공하고자 하는 면적이 몇 헤베야?
시공하고자 하는 면적.
봐봐. 여기 지금 여기를 우리가 칠 거야.
네네네네.
그지?
네.
이면 내가 아까 전에 요 길이 몇이라 그랬어?
2720.
높이.
2500이요.
그럼 요것도 가로 곱하기 세로야. 2720 곱하기 2500 해봐.
네. 네.
6.80이요.
6.80.
80.
그러면 7헤베란 얘기야. 그지?
아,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헤베가 나오는 거야.
예, 예.
그럼 우리 지금 석고는 몇 헤베야 아까 전에?
1.62요.
그지? 1.62가 나오지.
네.
그러면 이 면적에 이게 몇 개 들어가는 걸 알아보려면 뭘 해야 돼? 7헤베 나누기 1.62 헤베 하면 몇 개 나오는지가 나오잖아.
네.
이 석고판이 여기 7헤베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나오지 않겠어? <laughs> 이 개새끼야 이거. 은비씨 이해 못했어요?
아니요, 했어요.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진짜.
그러니까 선생님, 얘 하나가 지금 1.6이라는 거죠.
석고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
요거, 요거, 요거.
1점 골 때리는 놈이네 이거. 7 나누기 1.62
1. 4.32 나오거든요.
4.32.
예.
그러면 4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로스가 있으니까 5개로 보자고. 근데 우리가 여기 one pitch니?
두 피치죠.
Two pitch지.
네.
그럼 몇 장 필요해?
10장이요.
그렇지. 봐봐. 지금 면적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가 아까 7헤베였고 여기 1.6이야.
네.
이게 여기 몇 장 들어가냐는 거지. 그럼 나누기야. 나누기 하면 4장 점 3장이 나오잖아.
네.
그럼 로스가 있으니까 5장으로 본다. 아주 기본적인 공식이지. 헤베로 왜 나누냐면 통일하게 이 수치를 맞춰야 되니까. 평으로 계산해도 되는데 평으로 계산하면 로스가 너무 커.
평이라는 것과 헤베라는 것에 대한 개념을 좀 말씀해 주시면 될까요?
자, 한 평은 3.3 헤베야. 자, 1헤베는 1헤베야. 너 이게 몇에 몇인지도 모르는 거잖아, 지금 현재.
네.
자, 요거는 1000에 1000이 1헤베야. 한 평은 1800에 1800이 한 평이야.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하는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응용을 좀 더 해볼까? 지금 이제 답은 나왔지? 5장 석고 면적은.
네.
이게 만약에 석고가 아니라 합판이다. 합판의 길이가 몇에 몇이야?
2440. 아, 1200, 1200.
합판은 몇 헤베야? 그렇지, 생각하지 말고 계산하면 돼.
또 이게 또 제가 또 받아들이는 습득 능력은 또 빨라요, 사장님. 2.97이요.
2.97 나오지?
네.
그러면 3이야. 3헤베.
3의 배.
그지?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 7헤베 벽면에 합판이 몇 장 들어가야 돼?
두 장.
왜 그렇게 고민을 해? 그리고 생각을 해. 그냥 더 나누기 해봐.
네.
그럼 로스까지 나오잖아.
네네네. 2.33이요.
봐봐. 그러면 두 장으로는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한 장이 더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세 장이 들어가야 7헤베가 커버가 된다.
네.
그럼 여기서 봐봐.
아, 왜 이거 하는데 3장이나 들어가? 근데 방법이 없는데 규격으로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3장. 로스가 이만큼 남더라도 3장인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남아야지 모자라면 안 돼. 시공이 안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요런 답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또 응용은 뭐가 있냐? 너무 좀 어려운 걸로 갈 수도 있는데, 자, 이제 예를 들어 7헤베에 우리가 방음을 한번 해보자. 방음재, 흡음재 보면 한 봉에 10개짜리가 있고 한 봉에 24개짜리가 있어.
예, 예.
근데 조금 퀄리티가 좋은 게 10개짜리고 그 다음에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게 24개짜리야, 한 봉에.
네네. 네.
그러면 10개로 기준 잡자. 그 한 봉을 뜯었을 때 그 흡음재가 몇에 몇인지 기억이 나?
아니, 사이즈까지는 모르겠어요.
모르지.
네.
근데 그건 알아야 되는 거야. 사용을 해봤지. 자, 우리가 다루기 상이 450이야. 상, 상, 상 걸려있고 우리 여기다가 하나씩 집어넣었지.
네네네.
흡음재를.
네.
유추 안 돼? 그 정도 또 센스도 있어야지. 1000에 450이야. 그럼 얘도 헤베로 환산해야 되겠지.
두들겨 볼까요?
두들겨봐. 자, 이렇게 되면 단위가 좀 이상하지.
네.
앞에 점이 안 붙지. 헷갈리지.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거기서 곱하기 10을 해.
곱하기 10?
그럼 10개잖아. 한 봉에 10개 들었으니까. 몇 헤베야?
4.50이요.
그렇지. 4.5헤베가 나오는 거야. 한 봉에. 하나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한 봉으로 계산하는 거야.
아.
그리고 그거는 하나로 팔진 않아.
아, 네네.
한 봉으로 팔지. 그러면 벌써 한 봉에 들어가는 단열재나 흡음재의 헤베수가 나왔지.
네.
그러면 나 이제 이거 7헤베에다가 흡음을 할 거야. 몇 개 필요해?
음. 두 봉.
당연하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러면 요런 지금 헤베 단위만 계산할 줄 알아도 모든 자재의 산출법이 나오지. 그지? 박수 칠 거 아니야. 이건 기본이야.
유레카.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헤베로 이제 계산했으니까 시공하는 면적이 40헤베, 50헤베가 돼도 계산기 두드리면 다 나오는 거야.
아, 네.
요거는 이제 그냥 이제 무서워할 필요도 없이 실측만 해오면 정확한 견적이 나온다. 자재를 합판으로 갈 건지 석고로 갈 건지 흡음재로 갈 건지 목보보드로 갈 건지. 목보보드는 또 1000에 1000짜리가 있어. 그런 거 헷갈려.
음.
그러면 인터넷 찾아보면 이게 면적이 몇에 몇인지가 나와.
음.
그럼 그거를 곱하기 해서 헤베를 찾고 싶은데 헤베 단위가 너무 작아. 그럼 10개를 해. 그럼 한 개당 가격이 나오고 10개 하면 얼마라는 게 나오지. 그러면 산출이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우리가 흡음재 아까 전에 한 봉에 4.5헤베, 이게 한 봉에 예를 들어 가격이 35,000원이다.
네.
이거 두 개 곱하면 7만원이지.
7만 원.
그럼 여기 들어가는 자재비가 7만원이야. 근데 자재만 사는 게 아니지. 운반비도 필요하고 그리고 시공도 해야 되지. 그건 또 따로 산출을 해야 돼.
음.
요까지가 면적에 대한 석고 판재 산출 방법이야.
자재만. 아.
자, 그러면 요건 됐어. 자, 이제 다루기가 필요하겠지.
아, 예.
7헤베, 7헤베야.
예. 예.
우리 한치각이 필요하지.
네. 네.
한치각은 450마다 하나씩 들어가잖아.
네.
그러면 요 길이가 아까 몇이라 그랬어? 2720.
네.
그러면 2720 나누기 450을 해봐.
네.
6.04요.
6점.
04.
그럼 일단 6개야. 시공할 때 다대만 필요한 게 아니지. 그리고 일단 지금 6개 계산했으면 여기서 하나, 둘, 6개 걸고 벽이 있기 때문에 하나 더 치는 거야. 여기 하나 더 쳐야 돼.
네네. 네.
그러면 총 7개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우리 런너가 몇 개 필요해? 한치각 폭이 길이가 몇이야?
3600이요.
그렇지. 그럼 2개 필요한 거 맞지?
예, 예. 예, 예.
2개. 그리고 도강대 이걸 하나로 보자고.
네. 네.
하나, 둘, 3개 필요하지.
네.
그럼 세 장. 몇 개야? 12개 필요하지.
네.
12개면 한 단이야, 한 단. 그럼 여기는 한 단에 한 치각이 필요하다. 이렇게 산출이 되잖아.
음.
근데 이게 면적이 넓어.
네.
높고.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모질라.
어.
그리고 달대 거는 방식이 목수마다 다 달라. 뭐 잘라서 토막토막 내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뒤쭉하게 다대식으로 걸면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알고 쓰는 게 아니잖아, 우리가. 사람들을 쓰다 보면 내 혼자 내 벽을 잡는 거지 이 전체 벽을 내가 잡는 건 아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여유는 있게 갖고 와야 돼. 예를 들어 이런 벽이 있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약 2800. 그럼 여기가 한 1000. 여기 길이가 8000 잡자.
예, 8,000이요.
여기를 5000 잡을게.
너무 시험 보는 거 같네. 이거 아니고. 25.40 헤베?
요 총 여기가 3800이겠네. 그럼 여기까지가 몇 나올까?
14헤베요.
자, 여기는
11.4요.
그러면 토탈 25헤베가 맞아. 딩동댕. 원래 박수 칠 건 아닌데 네 제일 처음 그 받아들이는 거에 비하면 박수 칠 건 맞아. 이제 개념을 좀 이해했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현장 출신이고 좀 나는 이런 거 싫어해도 하다 보니까 알잖아.
재밌어.
그지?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지?
재밌어. 예, 예.
근데 웃긴 게 이거를 이런 과정을 한 달짜리 과정이야.
아, 진짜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너랑 나랑 지금 30분 얘기했어. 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예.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교육 방식이. 요 과정을 물론 이해하는 애들은 걔네들도 1분 만에 이해하는 애들도 있어.
음.
근데 이제 과정이라는 게 걔로 그 1분 만에 아는 애로 위주로 수업을 하는 게 아니잖아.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길다.
음.
학교나 학원에서. 자, 우리 이제 석고가 여기 몇 장 들어가?
1.6이었지? 그러면 25 나누기 1.62는 15.4요.
16장?
16장.
16장 2P잖아.
네.
그럼 몇이야?
32.
그렇지. 이제 한 치각이 몇 개 들어가?
한치가 17.7.
17.7인데 상을 걸어놔야 되잖아. 상 걸고 요런 것도 있고 달 때도 있어.
예. 네.
여기 또 높아. 그럴 경우에는 곱하기 2를 해줘. 몇 장이야?
34이요.
그럼 몇 단이 필요해?
3개요. 3단.
세 단 필요하면 좀 남지.
네.
그래도 세 단으로 시켜야 돼.
사장님 잠시만요. 지금 저희는 와이드로만 지금 산출을 한 거잖아요. 근데 러너를
그거 계산해서 곱하기 1을 한 거야. 지금 다대가 17개 필요하니까 그럼 여기는 다대보단 적잖아.
네, 17개. 네.
근데 곱하기 2를 하는 이유는 그럼 남겠지, 다루기가. 그걸로 뭘 하냐면 현장에서 필요한 자재도 조그맣게 만들고 우리가 다루기로 하지. 뭐 밑에 갯목도 만들고 쿠사비가 필요하면 쿠사비도 만들고 여러 가지 다루기 기립바시로 뭔가를 만들면서 현장 작업을 하잖아.
네. 네네네.
선반을 만들어서 뭔가 올려놔야 될 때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런 로스에서 나와서 하는 거야. 그래서 항상 자재는 여유 있게 시켜야 되는 부분인 거지.
그럼 어쨌든 지금 이 계산법은 사장님이 사용하시는 계산법이라는 거죠.
그렇지. 나만의 계산법인데 나만의 계산법이지만 뭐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요렇게 산출을 내시는 분들이. 근데 이거는 이제 목수들의 방법이야. 이 인테리어 회사에서는 이렇게 계산 안 해. 더 저스트하게 견적을 내. 그래서 항상 부족해. 어차피 우리 자재 빼야 돼, 끝나고 나면. 근데 왜 한 번 더 갖다 주고 또 갔다가 다시 와서 자재를 빼냐고. 폐기물 치우려고 어차피 오잖아. 그럼 그때 같이 치우면 돼.
네네.
목수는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로스가 어느 정도 난다, 어떻게 하면 자재를 아낄 수 있다, 이런 것들이 되긴 돼. 근데 그 목수 반장이 너무 저스트하게 견적을 내는 사람이면 위험한 부분이 다른 사람을 썼을 때 자재가 꼭 부족해. 그 방식을 일일이 알려주면서 기술자한테 여기는 이렇게 하십시오. 그것도 피곤해. 자기 방식대로 할 수 있게끔. 그지만 감독은 해야지, 반장이. 그래서 한 4장에서 5장은 석고가 남을 수 있게끔. 이거 돈으로 환산해봐야 얼마나 된다고. 그치?
네.
이거는 폐기물로 처리가 되겠지만 그래도 또 현장에서 좀 뭔가가 좀 늘거나 아니면 좀 본드를 잘못 칠해서 대나무씨가 나거나 그럴 때 써야 돼. 한두 장 부족해갖고 갔다 오는 상황을 안 만들어야 된다.
네.
여유 있다고 해서 많은 여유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정도껏. 종합해볼까?
예.
마지막 시험이야.
Let's go!
1헤베가 몇에 몇이라 그랬어?
2레베가 예?
가로 세로가 몇이야?
아, 1000에 1000.
말해주지 마!
아, 왜 그래 진짜. 나 지금 시험 보고 있는 거예요.
조용히 해, 너 해. 집중해. 그러면 한 평.
1800에 1800.
그렇지. 석고가 몇 헤베?
1.62.
합판.
3헤베.
그렇지. 그럼 아까 이거 설마 맞출 수 있을까? 흡음재 10봉에 몇 헤베였어? 이거 맞추면 대박이다. 와, 이거 기억해내면 뭐 공부해도 돼.
4헤베? 아닌가? 오.
접근을 했다.
예.
근데 요 정도는 알고 있으면 잘 들어오겠지.
예.
은비 씨는 알겠어? 아까 이거 외웠어 이거? 4.5?
저도 앞에 4밖에 기억 안 났어요.
뭐 그거는 상관없어요.
이거 외울 필요는 없는데 번외로 한번 물어본 건데 그래도 접근은 했다. 그지?
네.
이거 아주 좋은 거야. 오늘은 벽면을 배웠지. 그럼 아까 전 우리 휴메디컬에 대한 벽면을 배웠지.
네.
석고 몇 장 필요해? 투피치니까.
10장.
그렇지.
네.
10장을 운반해 놓으면 되는 거야.
<laughs> 그쵸, 그쵸.
그리고 다루기 몇 개?
다루기 3단.
한 단. 이 썩을 놈아.
한 단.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헤베 면적에 대한 산출법을 배웠어.
네.
그럼 다음에는 오늘 아까 말한 게 1면이잖아. 2면. 2면을 잡을 때는 2by가 들어가지. 2by 석대에 2P 2P 들어가지.
네네.
요 산출법을 한번 배워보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머리 이마, 천장 면적, 이제 바닥의 마루까지 산출하는 법을 배워보자.
오. 음.
오케이.